미친년 품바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주십시오.
이영주입니다. 여러분 힘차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앞산노을 지대까지 봄이 차는 벗을 삼아 사청파 이구시고 그게 살던 어머니 자나깨나 자식 걱정 실력 인전 배고플 때 서쪽 새 구름 따라 하늘 가신 어머니 그곳은 그리 미워서 이 한밤을 지셉니다. 어머니, 차라리 이런 자식을 낳자마자 까고 뭉겨불지 뭐다로 만들어갖고 이 자리에서 이렇게 조팽이 까게 만들까? 야 이놈아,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내가 만들고 싶어서 만들었거냐. 너그 아버지가 막걸리를 얼마 많이 처먹고 와가지고 저녁에 개 들음하면서 물 빡빡 까지면서 만들었다. 어쨌든 간에 옛말에 부모법을 사후해라. 고로 부모님이 살아생전에 효도해야지 하고 나서부터는 개고나 도라비 타불이요. 내 말에 마지막 박수 한번 쳐보시오. 그렇지. 어쨌든 간에 박수 치신 분들은 하시던 일 잘 되시고 만수무강하시고 태평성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박수 치신 분들만 그렇게 사시고 박수 안 치신 분들은 내일 뒤져불도 모레 죽어불도 콱 죽어보시오. 무명지만 쏠라 빼고.
새벽 이슬 맞으시고 암평생 모지간한 자마 대신 어머니 자나깨나 자식 걱정 실력 인정 비고 서쪽 새구름 따라 하늘 가신 어머니 이제는 눈물 말고 그 무엇을 바치리고 자나깨나 자식 걱정 실력 인정 비고 박처럼 선녀처럼 살다 가신 어머니 이제 눈물 말고 그 무엇을 바치리고. 그래도 큰 기대했더만 기대가 끝나버렸는데 함성도 많이 나오고 막 칭찬도 나올 줄 알았더니 뒤진 사람 방구설만도 못하고 나만 뻔히 잡먹으려고 나 같은 사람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우쭐댈 수가 있는 것이요. 맞아 안 맞아? 그리고 지가 이제 공연에다가 조금 반말도 하고 야 얘기도 하고 찐득찐득한 얘기도 하고 간간히 싸가지 하더라도 뭐 여러분들에게 감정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마당눈은 웃자고 그런 거니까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은 우리 저 애기들 다 갔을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애기는 뭐 나는 아무 잘못이 없어. 맞죠? 꼬마들이 이제 내가 흔들고 있을 때 저거 보고 웃으면은 저들이 까진 거요. 나는 아무 잘못이 없어. 그리고 언니 그 다리 좀 오마주시오. 뭐단지 그렇게 치약 벌리고 남자들이 별로 안 좋아해라. 환장하겠네. 아 여기가 뭐 품바디에 이제 무슨 무슨 뭐 광천이요. 무슨 저가 죽게 하게. 그래 안 그래요? 이제 이런 식으로 한다는 뜻이요. 자 그런 의미로 그래도 거지가 나왔으니까 내가 목구멍 한번 쫙 풀어볼게. 일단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서 분위기 좋고 좋고 웃기는 웃기는 거 왔다 좋 요걸로 한번 가볼게. 그거 낫겠더라. 그요 안 그요? 그리고 나서 이제 메뚱쇼 프로자는 웁니다. 정치 등짝부터 각설이 타령까지 한번 내려놓고 쫙 가볼랍니다. 어쨌든 간에 건강들 하시고 오래오래 사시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자, 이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서 분위기를 한번 띄워볼게. 분위기 좋고 좋고 차렷 경.
자, 음악에 맞춰 박수. 아싸. 자, 스피드 좀 당겨주시고. 좋고 분위기 좋고 좋고 아 느낌이 와요 와요. 아 준비는 됐어 됐어. 몸이 좋은 거 분위기 좋고 좋고 아픔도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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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아싸 이쁜 내 사랑 보고 싶어. 갑니다 가요. 내가 가요. 당신만의 사랑이 되어 길은 멀어도 마음은 하나요. 뜨거운 내 마음 바다만 준다며 해 가요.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아 준비는 됐어 됐어. 몸에 좋은 거 분위기 좋고 좋고 아픔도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그쪽은 뭐다요? 너 박수 박수. 아싸 아싸. 형님 재밌지 나이. 나는 얼마 쪽팔리겠는가. 분위기 좋고 좋고 아 느낌이 와요 와요. 아 준비는 됐어 됐어. 몸에 좋은 거 분위기 좋고 좋고 아픔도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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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아싸 이쁜 내 사랑 보고 싶어. 갑니다 가요. 내가 가요. 당신만의 사랑이 되어 가요. 길은 멀어도 마음은 하나요. 뜨거운 내 마음 바다만 준다고. 분위기 좋고 좋고 아 느낌이 와요 와요. 아 준비는 됐어 됐어. 음이 좋은 거 분위기 좋고 좋고 아픔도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사랑이 온다 와요. 옵니다 옵니다 와요. 아 느낌이 와요 와요. 음이 좋은 거 분위기 온다 와요. 아 좋구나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행복해. 나는 인간적으로 나 이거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분위기가 조금 식을 것 같다고 좀 분위기를 띄워보려가 뒤에 오신 분들이 열심히 할 거 아닌가. 그래 안 그래요? 그렇지. 그리고 자꾸 내가 여러분들이 내 낯바닥 안 쳐다보고 자꾸 아랫도리만 쳐다보더라고. 그 이유가 있어서 그래요 엄마이. 뭔 말인지 알고 있지라. 왜 그러냐면 내가 있잖아 얼굴도 잘생기고 좀 한 가지 흠이 있다면 좀 키가 좀 좀만 해라. 그래도 남자는 전혀 상관이 없어. 요 새끼만 크면 장땡이야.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우리 엄니가 세대를 채나버렸단 말이야. 내가 사회생활 복잡한 놈이거든. 서울에도 하나 있고 여기 있는 대전에도 하나 있고 저, 저 경상도에 하나 있고 전라도 하나 있단 말이요. 근데 이상하게 다 빼삐다. 와, 세상에 나는 그 있잖아 서울 애들은 줄듯 말듯 안 줘. 어머 안 돼요. 어머 안 돼요. 어머 안 돼요. 안 하면 안 돼요. 이거는 서울. 근데 역시 우리 충청도는 양반이긴 양반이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 안 그래요? 맞아 맞아. 왜 양반이냐? 선생님이 달라가면 죽인 죽었시오. 선생님 입맛에 맞을란 거 모르고시오. 뭐 없는 거 달라고 있는 거 뻔히 알고 위치도 알고 있잖요. 먹고 나서 딴 얘기 하지 말아요 선생님. 요것이 오리지널 충청도. 야 무슨 전라도가 성격이 급해 개코나. 경상도 가봐. 경상도는 딱 그냥 눈가만 딱 마주치면 오빠 됐나 됐다 짝끝. 그냥 혹시라도 우리 대전 형님들이라 장가 안 간 형님들 있으면 경상도 여자를 만나시오. 그래야 그날 저기 학벌되게 할 수 있단 말이요. 그 괜히 그 서울에 건드렸다가는 줄두 말도 줄두 말도 진짜 완전 나쁜 년이요. 그런데 전라도 참 나가 세트 젠 이유를 내가 얘기해 줄까라. 세상에 하나 딱 목포에서 하나 꼬셨단 말이요. 그 들어가고 분위기를 한번 딱 잡아보려니까는 그 누님이 쫙 퍼져갖고 너 이 씨발놈 나 오늘 흥분 안 시키면 너는 껍닥을 핵 백 개 불락해. 나 이래가지고 내가 그때는 취해불었어. 내 말이 맞아. 박수 한번 치시오. 그렇지. 그리고 또 예, 솔직한 심정으로 남자는 여자나 다 똑같아. 요즘에 오직 팍팍하여 지금 휴가나 되니까 이렇게 앉아 계시지. 또 내일 또 등산 쪽에도 근무요. 그래 안 그래요? 그렇지. 그리고 지금 나라님들이 나라님들이 아직도 그 집에 살아? 아직까지는 승만은 우동 짜장 우동 짜장. 그래도 저런 누님이 있잖아. 지나갈 때는 이런 소리가 나거든. 어떤 소리가 나냐면은 방금 시 봤어 안 봤어? 우글을 차고 올라붙었잖아. 진국이요. 우동 짜장 우동 짜장 우동 짜장 이렇게 걸어가잖아. 근데 조금 미안해요 엄마. 이제 엄마가 이제 밖에 나오면 그건 가출이요. 그치라. 우리 엄니가 딱 밖에 나온다 무슨 소리가 나냐면 우동 곱빼기 짜장 곱빼기 우동 곱빼기 짜장 온 동네로 핵 밀고 다녀. 그렇지. 그리고 여자들도 마찬가지. 입서비스 좀 해. 입서비스. 남편이 내일 모레면 또 내일부터 정상 근무야. 그래 안 그래요? 오늘까지 휴가지? 그렇지. 내일부터는 정식적인 근무인데 직장생활 상상 있잖아요. 좀 배워내기가 가지고 어린 놈의 새끼가 이리 반말하고 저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어. 그래도 혹시라도 실수라도 저렇게 그냥 일수다 생각하고 형님이 손 대밀면 그때 한번 주시오. 괜히 애꼈다 똥 되지 말고. 그리고 솔직한 심정으로 일, 나는 진짜요 여자들 목소리 나 문주라이 가장 싫어해요. 왜? 남편이 우겨서 소, 솔직한 심정으로 형님 그래요 안 그래요? 저기 지금도 통화가 가능하냐 해가지고 돌려차고 아이고 나, 나, 나 안 받았으니까 오해하지 말어. 씨부라고 나 전번에도 어디 감춰놨는데라 어디다 감춰놨는지 몰라갖고 <laughs> 저 해남 내려가고 음에 내 약간 팁 나 그래 환장할 뻔했어. 내가 어디 무슨 대하다 까먹어봤어? 에헤, 확실히 씨부라고 눈머니까 환장하겠네. 그리고 고로 입 서비스. 나는 문준아이 별로 안 좋아요. 왜? 세상에 딱 볼게 얼굴도 보면은 그런 스타일이 많이 있어. 여자들이 눈으로 쫙 째진 누나들은 목소리가 좀 허스키해라. 누님 그래요 안 그래요? 예, 누님 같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눈이 축 처진 누님은 쇳꼬리. 오 미안해요. 야. 이제 저런 누님이 이제 밤에 이제 사랑을 할 때는 아우 아우 이러거든. 근데 있잖아 눈깔이 칵 위로 쳐 올라간 누나들은 사랑할 때는 밑에서 있잖아요. 형님 무슨 죄가 있겠어. 일수다 생각하고 열심히 노가다 뛰고 있는데 척 퍼져갖고 영숙이 아버지 우리 천장 도배 다시 해야겠다. 그러면은 거기 언제 나갔는가 섰다가도 뒤져불지. 맞아 안 맞아? 아끼는 개가 몽둥이를 맞서 내가 지었는 얘기지. 그리고 남자도 마찬가지고. 자 이런 대목에서 그래도 작품 하나 보여드릴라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올해 일 회입니다. 일 회. 제일 회 우리 대전, 아 우리나라의 중심죠. 요즘에는 참 나라님들 머리 복잡해요. 이당 저당 다 갈라져 갖고 어떻게 하면은 잘라볼까, 어떻게 하면은 속에 쓸개 빼볼까, 지금 또 누가 하면 됐는지 그것이 뭔 죄가 있다고 씨발로 비리를 캐네 안 캐네. 아이고 내가 있잖요 오늘은 딴 게 아니고 오늘은 정치 있잖요. 우리 저 나라님들 높은 데 올라가서 계신 분들 양심껏 양심껏 이 활동하시라고 내가 한번 필게. 괜찮겠지라. 이 그리고 오해를 하지 말아. 내가 뭐 무당이면 내가 그지 하겠는가 이렇게 법사고 뛰고 열하고 있지. 그래 안 그래? 그냥 쇼다 생각하고 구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같은 날은 예, 어제는 내가 여러분들에게 깔끔하게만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진지하게 보여드릴라. 왜? 오늘 열심히 때려야만이 또 내년 이맘때 또 제이의 예, 명인 품바 페스티벌이 음성이고 무한이고 그냥 싹 들어가고 우리 대전이 일 등 하겠고로 내가 한번 피해줄게. 괜찮겠지라? 그렇지. 그리고 나는 뭐 등수 상관없이 하고 싶은 말을 할라. 이렇게 대중들이 많을 때는 별로 우리 대전분들은 안 계시는데 꼭 쓸데기 없이 그, 그 쓰리꾼들이 많이 있단 말이요. 이런 사람들이 평민에서 쏙 빼가 우리 거지한테 뻑 갖고 있으면 그때 조심해. 아시겠죠? 그리고 그 특기가 어떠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선글라스 낍니다. 그 옆에 사람 선글라스 끼는가 안 끼는가 보시죠. 예. 그리고 또 특히 모자를 썼어. 푹 눌러 썼어. 봐봐. 잘 봐봐. 그 박수 안 칠 때잖아. 막 박수 칠 때 안 치다가 막 박수 쳐 쏙 축 쳐. 그때는 혹시라도 모르니까 밑에 천지가 만져도 조용히 당하시죠. 그런 의미로 오늘은 부르자는 의미다. 이걸로 한번 가볼랍니다. 세상도 날 버리고 우리 마누라도 날 버리고 옛말에 일로 일로 일소일소다. 한 번 웃으면 그만큼 젊어지고 한 번 울면 그만큼 늙어진단 말이요. 오늘 같은 우리 오신 여러분들 그냥 월요일날은 월요일대로 웃고 화요일날은 화사하게 웃고 수요일날은 스스로 웃고 목요일날은 목 놓아 웃고 토요일날은 도시 그 금요일날은 금방 웃다 또 웃고 토요일날은 씨부랄리 좀 안 켜지냐. 어제 유튜브 봤더니 안 켰다고 욕 태바지 얻어먹었는데 오늘은 안 켜지네. 에라이 연병하겠다. 어차피 켜다 생각하고 엄니 이거 햇밤이여라. 내가 이거 동냥해 왔어.
아버지, 아버지 죄송해요. 한 발짝만 어제 여기 다쳐가지고
어떻게 엄니의 산소리를 내가 못 들리고
부탁 좀 드릴게요.
또 오늘도 어떻게 제사를 두 번 연발로 차려버려 미안하여야. 그냥 올해는 차리고 내년에 안 차릴라. 그냥 내년까지 한꺼번에 밥을 남게 엄마 그런 생각하시오. 내가 문제가 있어서 어머니 지가 엄니한테 이랬거든. 아야 미친년아, 이 어머니 배우라 배워. 배우면은 절대 남 안 준다. 어머니 걱정하지 마셔요. 제가 잘 많이 도회지 가갖고 돈 많이 벌어서 어머니 꼭 호강시켜드리고 좋은 옷 고운 옷 다 사드리고 맛있는 음식까지 많이 사드리려니까 어머니 걱정하지 마. 아들아 가지 말아라. 아들, 어머니 걱정하지 마시오. 나가 뭐다 했단 말로 내가 돈을 확 벌어갖고 어머니 그냥 꽉 양반집에다 내가 모셔불란게. 어쨌든 간에 어머니 보고 싶어라. 엄마, 엄니! 저 언덕 너머 내 그림자가 안 보이니까 우리 엄니는 혹시나 이 새끼 돌아서 다시 올까봐 이러다 다시 올까봐 마루에서 아야 미친년아 가지 마라. 어머니 안녕히 계시고 돈 많이 벌어올랍니다. 불러봐 울어봐도 못 오실 어머니를 원동에 불러보고 땅치며 동옥한 다시 못 올 어머니여 불초한 이 자식 생전에 지은 죄를 엎드려 비행기다. 어머니, 어머님이 살아만 돌아오신다면 이놈의 깜짝을 다 벗어서 우리 어머니 옷을 하나 맞춰드리고, 어머님이 살아서 돌아오신다면 이 두리 다리를 잘라서 다리를 놔드리란다. 어머니, 이 차디찬 땅바닥 땅바닥 이걸 못하여 돈 벌어서 이렇게 출세해가지고 이 큰 대전에 와가지고 어머님을 한번 뵈러 왔는지 이렇게 차가운 땅바닥에서 어머님이 살아 돌아오시면은 이런 가족이라도 어머니 한번 이불로 삼아 덮어드릴라. 어머니 보고 싶어요. 아들아 배워라. 어머니 마룻바닥에서 여름이 올까 여름이 올까 여름이 올까. 엄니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이렇게 출세해가지고 돈 많이 벌어서 엄니에게 호강시키러 왔는데 엄니 보고 싶어요.
손발 터지도록 피땀 흘리시고 못 믿는 자식에게 큰일 한양 바라시고 고생하신 어머니여, 드디어 이 자식 생전에 죄를 눈물로 보냅니다. 아, 또 어제는 그래도 하나 나오더만은 씨발 오늘 안 나와야. 아니, 터를 잘못 잡아오겠네. 아, 어쩐지 이쪽이 터가 좀 좋더라고. 아, 이쪽 보고 왔건데 미안해요. 괜히 저쪽 보고 가갖고 아, 분위기 조져나버렸어요. 그래도 아휴, 우리 요즘에 있잖아요. 여러분들 힘든지 알아라. 근데 또 난리 나버렸어. 지금 무역으로 그 일본 그 아베 나 있잖아. 그놈 뒤져보라고 나 속으로 빌었는데 이제 그것이 조금 껄쩍지근한데 또 전쟁 나버려갖고 또 사우디 또 기름통 누가 못 사붙다 그래. 예, 환장하고서 이제 기름값 올라가면 우리는 어쩔까? 이 그래 안 그래? 어쨌든 간에 술을 한 잔 개주보라. 떴다. 내가 세상에 씨부라고 내가 무대에서 미팅쇼 해본 게 두 번 처음이야. 이거는 우리 저 높으신 분들 있잖요. 제발 좀 싸우지 말고 좀 일 좀 잘 보라고 내가 한번 빌게라이. 그리고 내가 있잖요. 경은 안 할라. 왜냐하면 씨발은 저렇게 무당이지 않게 나 경은 안 하고 속으로만 애울게라이.
그냥 거기 여기 뭘 왔네.
내 속마음으로 나가 쫙 빌었기 때문에 우리 이제 먼저 이제 요거는 이제 요거는 먼저 속말라 미안하다 형 보는데 어쨌든 간에 그래도 거지가 나왔는지 장타령 한번 또 뽑아봐야 될 거 아니요? 그래 안 그래요? 타령하면 또 전라도 깽깽이여라 무수하니 졌어. 자, 장타령부터 한번 훑어볼라니까 어쨌든 간에 건강들 하시고 만수무강하시고 복들은 복들은 다 받으셨다가 그냥 내년 이맘때 다시 웃는 모습으로 방긋방긋 한번 다시 뵙기를 영광으로 빌면서 장타령으로 한번 가볼랍니다. 장타령으로 나가요. 가자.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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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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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각설이 품바 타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왔대. 이와 여름이 시래배도 적서고 반스고 자리였어. 팔도나 감상 나단시고 도남 군에 팔렸어. 각설이로 돌아왔네. 지리고 지리고 자리온다. 품바나 하고도 잘한다. 네 선생이 누구신가? 나보다도 잘한다. 신전서전 읽은가? 유식하게도 잘한다. 품바나 하고도 잘한다. 앉은 거리는 궁거리요, 선 거리는 문거리, 뛰는 거리는 개구리요, 있는 거리는 저거리. 한 발 가진 깍지가 두 발 가진 까마귀, 세 발 가진 동동이, 네 발 가진 당나귀. 기름똥이라도 먹은가? 아 맨질맨질맨질 자리온다. 막걸리 통이라도 먹었는가? 걸찌걸찌걸찌하게 자리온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나라 평평한 옥토가 기약이요. 높은 데 가면 밭이 되고 낮은 데 가면은 논이 된다. 봄 돌아오면은 손을 모아서 윗논 아랫논 갈아주고 씨를 뿌려 두 개 있더니 애구가 좋구나 쌍이 푼다. 가을이 오면 추수하여 보고 백고 사합니다. 아들 딸 삼남매 옹기종기 모여서 햇살이 맛이 맛있구려. 자, 전통장이여 이영주 가까운 원주장 아가씨가 많다 정수장 해 넘어가요 서산장 달을 먹다 이영월장 공술이 많구나 공주장이요 숙취 한땅 끌기도 정주장 부산에는 자갈치장 이리저리 가보자 이구리장 때깔이 좋구나 옥천장이요 거창하구나 거창장 울산에는 공장장 진도에 가보면 멍멍장 인제 가면 언제 오나 인제장이요 온통 못 가겠다 온통장 넓은 놈이 까먹었네 화초장 잘하거든 박수쳐라 지금 당장. 차렷! 결! 즐거웠습니까? 즐거웠어요? 자, 항상 건강들 하시고 앞으로 나오실 분들은 더욱더 짱짱 우리 품바님들입니다. 사랑 많이 해주시고 지금까지는 우리 전라도 대표 각설이 원조 미친년 이영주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들 하시고 만수무강하세요.
예, 힘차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많이 웃었나요?